네, 여러분 오늘 저는요, 어, 일 때문에 지금 예산에 왔는데 예산에 소복갈비집이 아주 유명한 것 같습니다. 그래서 지금 소복갈비집에 들어와서 어, 주문을 하고 기다리고 있는데요. 자, 오늘 소복갈비 어떤 맛일지 궁금합니다. 자, 여러분에게 잠시 후에 소복갈비를 소개하겠습니다. 네, 기다리던 갈비탕이 나왔습니다.
소복갈비 갈비탕 입니다.
어, 정말 맛있게 생겼는데요. 어떤 맛일지 궁금합니다.
음, 어, 갈비가 아주 너무 좋은데요? 일반 갈비탕하고 다른 게 여기는 뭐 진짜 갈비 느낌?
갈비탕에서 진짜 갈비가 느껴지고
음,
여기 저기
있습니다. 정말 맛있네요.
주차 하나로 막대 있는 거 아니야?
와, 이게 갈비가
거기 저 주차 하나로 막대.
한우, 한우에 한우. 음,
그런데 거기가 나쁘다니까.
갈비탕 국물이 정말 시원해요.
그래서 고기도 이제 큰 진동하지 않잖아요.
음, 깔끔하고
사람이 들렁거나 맛있다고 왔다 갔다 하는 거야.
고기가 지금 제가 한 입 이렇게 딱 먹어봤는데
마라톤 데려올게? 마라톤. 아니 여기 이 건축사가 계속 말 뛰게 해가지고 홍보 좀 하라고 내 바람 넣는데.
이 갈비탕 국물에 또 밥을 또 말아서 깍두기 하나를 딱 올려, 올리고
그래도 중간에 프라카드 하나 달고 맨날 쓸 수 있게 파이팅 있잖아.
음,
홍보, 홍보하는 거.
음,
아니, 저 이번 건축사 거를 홍보를 해야지.
음, 맛있어요.
네, 엄지가 자동으로 펴지는 정말 맛있는 갈비탕입니다. 오랜만에 맛보는 진짜 갈비탕. 정말 맛있어요.
빠진다고 원래.
음, 음. 놋그릇, 놋그릇. 음. 어우, 그러니까 놋그릇 뜨거워. 어, 갈비가 정말 많아요.
없는데 거기다 검증을 안 했으니까.
음, 이 안에 갈비만 먹어도 배부를 것 같아요. 음, 저쪽 그 테이블은 석갈비를 먹는 석갈비를 맛있을 것 같아요. 다음에 한번 한번 석갈비를 먹어보러 와야 될 것 같아요. 음.
지금 쉬운, 쉬운 다섯인가 여섯인가?
네, 오늘은 갈비탕으로 든든하게 배를 채웠습니다. 정말 맛있는 갈비탕을 먹었습니다.
저희 때 거기 가면 진짜
네, 깔끔하게 다 먹었습니다. 음.
가격이 어, 갈비탕 만 사천 원이었는데 가성비 저는 괜찮았습니다. 자, 오늘 예산에 있는 소복갈비에서 맛있는 점심 한 끼 갈비탕을 먹었는데요. 어, 생각보다 아주 맛있게 먹었어요. 음, 혹시 예산에 오실 일 있으면 저기 위에 여기 여기 소복갈비 꼭 오셔서 한번 드셔보세요. 너무 맛있습니다. 네, 안녕. 다음에 또 만나요.